예, 안녕하세요. 유튜브의 행복전도사 이담덕입니다. 저희 또 힐링 캠프장 들렸습니다. 요거는 이제 자두꽃이 이제 거의 한 90% 이상 이제 져요. 그러면 요렇게 또 이제 복숭아는 또 한참 이렇게 또 꽃이 또 이렇게 또 피네요. 그래서 오늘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두릅을 이제 제가 보러 갈 겁니다. 아주 설레이는 마음을 안고 얼마나 이제 컸을까 가기 전에 요렇게 복숭아 꽃을 영상에 담고 제가 한번 두릅 있는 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두릅 형제들입니다. 두릅 형제들. 요거는 좀 조그마고 요거는 오늘 제가 따가지고 갈 겁니다. 먹을만 해요. 그래서 요거 크기가 손바닥 조금 그 정도 크기 같아요. 요거 녀석들은 다음 주에 와서 수확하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바로 제가 또 정성 들여 또 키우고 있는 작약. 요거 정말 꽃 필 때 보면은 진짜 까무러칩니다. 얼마나 이쁜지. 피앙새가 또 언제 또 구해다가 요거다 또 심어놨어요. 요게 사과나무 같기도 하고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1, 2년 키우다 보면 아마 윤곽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대추나무. 그 다음에 요거 주인공을 살짝 지나가서 아직 얼굴을 아직 안 보여주고, 주인공이니까 주인공은 좀 이따가. 여기에 보면은 조금해. 요거는 다음 주에 따야 될 것 같아요. 엄지손만 해요. 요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자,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 자자자자자자자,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예, 요거는 손바닥만 해요, 크기가. 그래서 요거는 딸 겁니다. 자, 커팅식 들어갑니다. 가시 조심하. 이게 참두릅이라서 가시가 있어. 조심해야 돼. 자, 자, 자. 아이, 한 번에 제대로 땄어야 되는데. NG인데 NG. 조그만 거는 다음 주에 따고. 자, 두릅 커팅식 소리 한번 들어봅시다. 두릅 소리. 아, 똑 소리 나죠? 그다음 요거. 아따, 소리 기가 막다. 야, 요건 안 돼. 닦아. 오케이, 됐습니다. 요렇게 해서. 아, 그건 따지 말아요. 다음 주에. 아, 따지 말아요. 따지. 다음 주에. 그래서 요렇게 영상 마무리하고 또 4월에 두릅 반찬으로 저녁 식사 맛있게 추천드립니다. 영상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